탁재훈 3년 따라다녀 드립력 급상승했다는 신규진 모먼트. 1단계.
전기 올랐어. 빡 전기 올랐어.
아빠요?
어.
팔꿈치를 부딪혀 아픈 탁재훈. 오구라 유나가 호를 해주자 웃겨 죽는 예원이 신규진을 밀고
오케이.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넘어졌던 신규진이 일어나는데
야.
무릎아. 무릎아.
야,
갑자기 무릎이 아프다네요.
너가 밀어서 부딪혔다고!
일부러 막
2단계.
예.
바로야 이게 너무 좋은데? 뭐야?
그러니까요.
한번 사행시 한번 줘봐.
갑작스레 사행시를 하게 된 규진.
하.
하지메 마시테.
갑자기 루.
루마니아 언어로 반갑습니다라는 말입니다.
야.
아, 야메테.
<laughs> 야, 왜 때는 채.
체코에서 반갑다는 말입니다.
<laughs> 전혀 상관이 없잖아.
말은 안 되지만 큰 웃음 주네요. 3단계.
시형사, 딱 내가 기회를 줄 테니까 5분만 한번 조사해봐.
네. 네.
신규진에게 이상민을 조사할 기회를 주는 탁재훈.
이상민 씨.
왜 임마? 왜?
이 새끼 봐라. 너 유튜브가 만만한 줄 알지? 유튜브 바닥에서 나 마주치면 눈도 못 마주치는데.
이상민도 꼼짝 못할 만큼 요즘 폼 미쳐버렸네요.